아프리카 어느 나라에 8살 난 소년 샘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요. 이 아이가 예수님을 자기의 구원자로 영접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가족들이 그 예수 믿는 것이 가족의 전통과 다른 신앙이라는 이유로 이 아이를 버렸답니다. 하지만 기독교 공동체에서는 이 아이를 맞이해서 격려하고 또 학비도 지원하고 도와줬답니다. 여러 해가 지나고 나서 그분이 간증을 했는데, 그분이 잡지에다가 간증을 실었는데요. 그 박해에 대한, 이 박해라는 것이 아주 점점 더 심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세미는 가족들과 계속 만나려고 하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고 해요. 형제들이 자기를 가족 행사에 오지 못하도록 아주 무자비하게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은 자기가 할 수 있을 때마다 가족들을 방문했고 또 아버지와 대화를 계속 나누려고 노력을 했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병이 들어서 누우셨는데 이 아들은 가족들의 조롱에 신경 쓰지 않고 아버지를 찾아가서 아버지가 회복되기를 위해서 계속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고쳐주시자 가족들은 세미를 향한 따뜻한 마음을 갖기 시작했답니다. 사랑이 넘치는 그의 모습은 시간이 흐르면서 이 세미를 대하는 가족들의 태도를 누그러뜨렸고, 가족 중에 또 어떤 가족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게 됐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결정을 하게 되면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말하기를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괴로움을 참으면 그것은 아름다운 일이라고 이렇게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 말했어요.
우리가 우리의 믿음 때문에 불편함이나 고난을 겪으면 그것은 예수님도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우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욕을 퍼부었을 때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모욕으로 갚지 않으시고 고난을 당하셨으나 위협하지 않으시고 정의롭게 심판하신 이에게 다 맡기셨습니다. 참 멋진 새로운 삶의 모습이죠. 예수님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실에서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할 때 주님의 본을 따를 수 있도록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고난을 겪을 때 주님은 그 고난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아멘.